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서울 사경주 국산 육 등급 말들의 천칠백 미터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오 번 일링크스 오수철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육 번 그랜드플라잉 김성현 기수와 함께 따라가면서 이 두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해냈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서는 안쪽 일 번 세네파크, 가운데에서는 칠 번 삼방봄날, 바깥쪽에서는 십 번 챔피언스필드까지 이 선을 만들었고 그 뒤쪽에서는 이 번 성갤런트가 안쪽에, 바깥쪽에서는 사 번 피엔에스파 김태희 기수와 함께 따라갑니다. 이어서 삼 번 크리솔 메이저, 구 번 마루별, 그 뒤쪽에서는 십일 번 러닝 아티스트, 팔 번 사바나 찰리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현재 선두는 육 번 그랜드 플라잉입니다. 김성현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. 직전 경주에는 육 위를 기록했던 육 번 그랜드 플라잉 가장 앞서 있고 일마신차로 오 번 일링크스가 이 위로 따라가고 칠 번 삼방봄날 바깥쪽에서, 안쪽에서는 일 번 세네파크가 삼, 사 위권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뒤직선주로 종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육 번 그랜드 플라잉 경주마 커리어 다섯 번째 경주를 달리면서 현재까지 가장 앞서 달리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오 번 일링크스, 그리고 그 바깥쪽 칠 번 삼방봄날까지 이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하고 뒤쪽에서 일 번 세네파크 이용호 기수와 함께 안쪽 자리를 잡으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여전히 세 마리가 형성하고 있습니다. 가운데 오 번 일링크스, 안쪽에는 육 번 그랜드플라잉, 바깥쪽에서는 칠 번 삼방봄날, 그 뒤쪽에는 일 번 세네파크와 십 번 챔피언스필드가 바깥쪽에 이 번 성갤런트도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육 번 그랜드플라잉이 가장 먼저 진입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오 번 일링크스, 그리고 칠 번 삼방봄날, 안쪽에서는 일 번 세네파크까지 이 중에서 오 번 일링크스 걸음을 내면서 단독 선두로 도약하길 원하지만 바깥쪽에서 칠 번 삼방봄날, 그리고 바깥쪽에서 삼 번 크리솔 메이저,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삼 번 크리솔 메이저의 추입, 결국 삼 번 크리솔 메이저가 가장 앞서기 시작합니다. 삼 번 크리솔 메이저 고지기수와 함께 결국 선두를 뺏어냈고 그 뒤쪽에서는 오 번 일링크스, 칠 번 삼방봄날까지 삼 번, 오 번, 칠 번 순이었습니다.